우리 하나님을 사랑하시면 아멘 하십시다. 오늘은 특별히 어버이 주일입니다. 이 땅의 모든 어버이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위로와 새 소망 주시고 더불어서 새 힘 주심이 충만한 오늘 주일 예배가 되기를 또 축원합니다. 옆에 분과 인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이옥선 집사님이 눈물의 기도를 올리셨는데 기도할 때 생각나는 이야기가 하나 있는데 어느 분이 그래요. 목사님, 건강할 때는 안 그러다가 아프다고 하니까 바리바리 막 자꾸만 사다가 날르는데 목사님, 아픈데 그거 먹을 수 있어요? 아플 때는요, 아무리 좋은 걸 갖다 드려도 못 잡습니다. 또 편찮으실 때는 말하지 않아도 잘 돌아보는데 만나는 걸 사드리려면 아플 때 사드리지 말고 언제 사드려야 될까요? 네, 건강할 때, 잘 잡술 때 사드려야지. 또 힘 있을 때 모시고 다녀야지. 아멘. 병났을 때 입맛이 없는데 맛있는 걸 아무리 사드려야 못 잡어요. 옆에 분과 인사합시다. 건강할 때 사드립시다. 건강할 때 모시고 다닙시다. 할렐루야. 그런 얘기하면 자녀들이 좀 부담스러우시려나. <laughs> 아름다운 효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내 나그네의 세월이 130년입니다. 내 나이가 얼마 못 되니 우리 조상이 나그네의 길에 연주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냈습니다. 누구의 고백입니까? 야곱의 고백입니다. 어떤 세월을 보냈다? 험악한 세월을 보냈다. 이삭이 결혼을 하지요. 근데 아내 리브가가 잉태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신랑이 남편이 이삭이 하나님께로 나아갑니다. 가서 기도합니다. 구합니다. 하나님께서 들으십니다. 응답하십니다. 임신케 하십니다. 근데 태속에서 아이가 싸우는 거예요. 이럴 때 내가 어찌할꼬?
이는 아내 리브가가 하나님께로 갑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기한이 차서 아이를 낳았는데 정말 쌍둥이입니다. 먼저 나온 자는 붉고 전신이 털옷 같아서 이름을 에서로 하고, 후에 나온 아우는 손으로 형 에서의 발꿈치를 잡고 나왔다고 그래서 이름을 야곱이라. 지난주 이삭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나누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 복을 받는 이삭이 되었다. 그러므로 창대해졌고 고부가 되었고 블레셋 사람들, 안 믿는 사람들이 시기할 정도로 그는 잘 되었고 하나님의 넘치는 축복을 받았다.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받을 축복이 그와 같기를 바란다고 지난주 축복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보십시오. 잠깐 살펴보았습니다마는 아내가 임신치를 못합니다. 그러자 누가? 남편이, 이삭이 누구에게로 가는가? 하나님께로 나아갑니다. 하나님께 가서 무엇하는가? 기도합니다. 간구합니다. 의지합니다. 태중의 아이가, 복중의 아이가 서로 싸웁니다. 이럴 때 내가 어찌할꼬 하면서 이번엔 누가 하나님을 찾는가? 아내 리브가가 하나님께 나가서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물어요. 무슨 일만 있으면, 무슨 일만 생기면 아내도 남편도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고 간구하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구합니다. 누가 그러라고 말하지도 않았는데 기도하는 가정, 범사에 매사에 하나님을 신뢰하며 의지하는 가정, 경외하는 가정. 그러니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만한가? 아니 주실 만한가? 은혜 주실 만한가? 아니 주실 만한가? 한번 따라 하십니다. 복을 받는 집은, 은혜 입는 집은, 잘 되는 집은 무엇이 달라도 다르다. 아멘. 잘 되는 집은, 여호와께 복받고 은혜 받는 집은 어떠하다? 무엇이 달라도 다르고 다른 집에 있지 않은 그 무언가가 있다는 거예요.
아멘. 오늘 여러분 모두의 집에도 그 무언가가 있는 복 있는 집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무엇보다도 여러분 가정에 기도가 있는 집이 되시기 바랍니다. 일이 있을 때마다, 생길 때마다 하나님을 찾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가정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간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누구에게, 어떤 사람에게 상을 주시는 하나님이신가? 가만히 있는 사람? 아니요. 앉아서 걱정만 하고 있는 사람? 아니요. 아는 것이, 가진 것이 많은 사람? 아니요. 외모가 외적 조건이 출중한 사람? 아니요. 하나님 앞에 나오는 자, 하나님을 힘써 찾는 자. 할렐루야. 그에게 상을 주시는 하나님, 그를 절대로 부끄럽게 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그를 끝까지 책임져 주시고 돌보아 주시는 하나님. 바라기는 그가 오늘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특히 우리 학생들, 청년들, 그런 학생들, 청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 학생들, 우리 자녀들, 청년들, 기도의 중요성, 기도의 축복을 온몸으로 깨달아 알게 하여 주옵시고, 그러므로 기도하는 우리 학생들, 기도하는 우리의 자녀와 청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아가 본으로서 자녀들에게 보여주는 참 기도의 부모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쨌든요, 그렇게 해서 에서가 나오고 야곱이 태어났는데, 에서는 사냥을 좋아해서 들사람이 됩니다. 야곱은 성품이 조용해서 장막에 거하기를 좋아합니다. 그런 어느 한 날 에서가 들에서 이제 돌아오는데 사냥을 하고 얼마나 곤비하고 시장했을까? 어디선가 맛있는 냄새가 나는 거예요. 동생 야곱이 무엇을 쓰고 있었습니까? 팥죽을 쓰고 있었던 거예요. 에서가 말합니다. 내가 곤비하니 그 붉은 것 나로 좀 먹게 하라. 했더니 야곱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형, 그러면 형의 그 장자 명분 있지? 그거 낮추라. 이 팥죽하고 바꾸자.
예전 우리나라처럼 당시에도 장자에게 유산권이, 상속권이, 축복권이 있는 때입니다. 팥죽과 그것과 바꾸자는 거예요. 에서가 줘요, 안 줘요? 그래, 내가 지금 배고파 죽겠는데 이 장자의 명분이 뭐 소용이겠냐? 너 가져라, 가져. 맹세하고 줍니다. 형이 받을 축복을 야곱이 가로챈 겁니다. 뿐만 아니라 아버지 이삭이 나이가 많고 눈이 어두워서 잘 못 봐요. 누구로 변장을 하고 들어갑니까? 형 에서로 변장을 하고 들어갑니다. 새끼 염소를 잡아요. 그 가죽털을 손과 목에 매끄러운 부분에 붙이는 거예요. 형이 털이 많으니까. 그리고 아버지께로 가서 네 아버지요, 내가 여기 있노라. 네 아들아, 너가 누구냐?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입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명하신 대로 내게 하였사오니 원하건대 일어나 앉아서 내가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나를 마음껏 축복해 주소서. 아버지가 뭔가 느낌이 이상해요. 네 아들아, 가까이 오라. 내가 과연 내 아들 에서인지 아닌지 내가 너를 만져보려 하노라. 이미 그럴 줄 알고 몸에 뭐를 붙였어요? 염소털을 붙인 거예요. 이삭이 만지며 하는 말이 뭐라고 그러지요? 음성은 분명 야곱의 음성이로되 손은 에서의 손이로다. 근데 분별치 못하고 틀림없는 에서로 알고 전심을 다해 축복해 줍니다. 내 아들의 향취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밭의 향채로다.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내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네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네 어머니 아들들이 너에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그러고 나니까 진짜로 누가 와요? 형 에서가 오는 거예요. 아버지여, 일어나셔서 아들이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마음껏 내게 축복해 주셔서. 이삭이 물어요. 넌 누구냐? 난 아버지 아들 곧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입니다. 이삭이 이때 심히 크게 떨면서 이릅니다. 그러면 사냥한 고기를 내게로 가져온 자가 누구냐? 내가 오기 전에 내가 다 먹고 그를 축복하였은즉 그가 반드시 복을 받을 것입니다.
여러분, 배고픈 형의 약점을 이용해서 장자의 명분을 가로챕니다. 늙어서 눈이 어두워서 못 보는 아버지를 속이고 형의 축복을 또한 빼앗습니다. 왜 그랬을까? 잘 되기 위해서, 성공하기 위해서, 복을 받기 위해서. 그러면 잘 될 줄 알았습니다. 그러면 복을 받을 줄 알았습니다. 그러면 성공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요, 창세기 27장 41절을 보니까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의 아버지가 야곱에게 축복한 그 축복으로 말미암아 에서가 야곱 힘주게 이르기를 아버지가 곡할 때가 가까웠은즉 내가 내 아우 야곱을 죽이리라 하였더니. 아우 야곱을 어떻게 하리라? 죽이리라. 그래서 이 야곱이 피하여서 어디로 피신을 갑니까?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피신을 가요. 그곳의 삶, 그곳의 생활은 어떠했는가? 세상에나 외삼촌 라반이요, 품값을 10번이나 변역을 해요. 몇 번을 변역했다고요? 그러니까 10번을 속인 거예요. 다른 사람도 아니고 혈육이, 외삼촌이 또 그 딸 라헬을 사모했잖아요. 너 라헬 얻으려면 7년 동안 우리 집에서 일해라. 그 7년을 마치 수일처럼 여기며 열심히 일을 합니다. 마침내 첫날 밤을 치르게 되는데 이게 웬일이요? 날이 밝아서 보니까 야곱이 그토록 사모한 라헬이 아니라 누구였습니까? 언니 레아예요. 항의를 하니까 하는 말이, 여기서는 언니 먼저 보내는 것이 전례이지. 너 라헬 얻으려면 7년 더 일해. 또 7년을 수일처럼 여기며 열심히. 그래서 두 딸을 위해서 무려 14년, 그리고 양들을 위해서 6년, 그 20년을 더위와 추위를 무릅쓰고 눈붙일 겨를도 없이 그가 갖은 고생을 합니다. 그런가 하면 노년에 그가 누구를, 어떤 아들을 얻게 됩니까? 그가 각별히 사랑한 아들이 있었잖아요. 요셉입니다. 그런데 오늘 형제들이 피로 얼룩진 이 요셉의 옷을 들고는 와서는 하는 말이, 아버지, 이것이 아버지 아들의 옷인가 아닌가 한번 보소서.
보니까 요셉의 옷이요, 내 아들의 옷이라. 악한 짐승이 그를 먹었도다. 요셉이 정정 찢겼도다 하면서 37장 34절 한번 볼까요? 자, 시작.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베로 허리를 묶고 오래도록 그 아들을 위하여 애통하니. 근데 정작 사실은 야곱이, 요셉이 죽었나요? 안 죽었나요? 애굽 지나가는 상인에게 팔아 넘겼잖아요. 그러니까 멀쩡히 살아있는 아들을 죽은 줄 알고 그 오랫동안 마음 아파하며 슬퍼하며 야곱이, 이삭이 그런 세월을 지내게 됩니다. 그 옛날 아버지를 속이고 형을 속이고 그랬더니 나중에 자기도 똑같이 속임을 당합니다. 자식들에게 속임을 당하고 외삼촌에게 속임을 당하고, 아니 그때보다 몇 배나 더 큰 고통, 더 큰 고난, 더 큰 아픔을 겪게 됩니다. 옆에 있는 분과 한번 눈을 마주하며 인사합니다. 다른 사람 절대로 마음 아프게 하지 맙시다. 다른 사람 눈에 눈물 나게 하지 맙시다. 그런 세월을 보낸 야곱이 오늘 하는 말이, 내가 험악한 세월을 보냈습니다. 내가 험악한 세월을 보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험악한 세월이 그뿐이겠습니까? 야곱뿐이겠습니까? 누구나 할 것, 누구라고 할 것도 없이 살아온 날들 돌아보면 여러분 모두가 정말 험악한 세월들은 아니었습니까? 훨씬 더 어렵고 힘든 세대를 살아오신 우리 장로님들, 우리 권사님들, 우리 집사님들, 우리 성도님들은 더더욱 그러지 않으셨을까? 그러나 그런 여러분 모두에게 여기 복음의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28장 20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아멘. 어떻게 해주신다고요? 세상 끝날까지, 오늘까지도 함께 해주신 하나님이 오늘 이 어버이 주일에 또 여러분들 향해서 또 반복해서 말씀하십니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항상 함께 있겠다.
누가 지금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시는가? 부활하신 주님께서, 부활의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내가 길을 걸어갈 때도, 내가 누워 있을 때도, 내가 아파 있을 때도, 내가 혼자 있을 때도, 혹 병원에 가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항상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할렐루야. 우리 김균환 집사님이 아마 어제 퇴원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병원에서 또 그 성격에 일주일 열흘 있자 하니 얼마나 따분하고 지겨우셨는지. 그러나 그 병원에 그 생활일지라도 부활의 주님께서 함께 주신 줄로 믿습니다. 또 회복의 과정이 있사온즉 또 회복 과정 속에 부활의 주님 함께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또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14장 1절 3절 한번 볼까요? 시작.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한번 따라합니다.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시작. 다시 한번요. 예수님께서 여러분들 모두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시작. 나 있는 곳은 예수님이 계신 곳이고 예수님은 어디 계시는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데 결과적으로 그곳은 어디인가? 하나님 우편, 바로 천국을 말씀하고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말씀합니다. 그곳에 너도 있게 하리라. 이제 내가 떠나도 저 천국, 바로 그 얘기를 좀 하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따라합니다. 나 있는 곳에 너도 있게 하리라. 할렐루야. 그곳에 여러분들도 있게 해주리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말씀합니다. 갈라디아서 6장 7절 시작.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물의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갈라디아서 6장 9절 시작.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고린도전서 15장 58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니라.
무슨 얘기일까? 여러분, 우리 어머님들, 우리 장로님들, 우리 권사님들, 우리 집사님, 성도님들이 일평생 동안 하나님을 섬겨오시면서 믿음으로 심은 것들이 있습니다. 어렵고 힘들지만, 바쁘고 고달프지만, 그런 가운데서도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을 위해서 뿌린 것들이 있고요, 헌신해 오신 것들이 있습니다. 그 수고, 그 헌신, 그 애씀 어떻게 해주시겠다는 거예요? 헛되지 않게 주겠다. 심은 것 반드시 거두게 주겠다. 아멘. 아브라함 진실 기억하는 대로 마음, 뜻, 목숨, 생명 다해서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겼고 그 계명을 지켰습니다. 그 열매를 누가 먹었는가? 그 열매를 누가 거두었는가? 창세기 24장 1절 시작. 아브라함이 나이 많아 늙었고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복을 주셨더라. 첫째는 아브라함 자신이 그 열매를 이렇게 먹게 됩니다. 할렐루야. 26장 4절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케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을 인하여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건 지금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약속하고 계시는 말씀입니까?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에게 약속하시는 말씀이에요. 엄청난 복을, 축복을 약속하고 계시는데 그 다음 절을 봅니다. 25절 시작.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누가 행한 일들을 기억하고 그 아들 이삭에게 지금 복을 약속하고 계신 겁니까? 아비 아브라함. 그러니까 아버지가 심은 것들을 그 아들이 지금 그 열매를 거두고 있는 겁니다. 가끔 동역자들로부터 또 성도님들로부터 듣게 되는 이야기, 목사님, 저는 잘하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재주도 없고요, 능력도 없습니다. 그런데도 저의 삶이 이렇게 평탄하고 형통한 것은 진짜 제가 잘나서가 아니라, 저가 잘해서도가 아니라 저희 할머니 그리고 저희 어머니 아버지가 하나님께 심으신 것이 있어서입니다. 어렵고 힘드신 삶 속에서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셨습니다. 그 열매를 오늘 제가 먹고 있을 뿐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도 그런 은혜를 주시겠다는 겁니다. 오늘까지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왔는지를 너무나도 잘 아시는 하나님, 그 모든 것을 너무나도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간 말씀하십니다. 선포하십니다. 오늘까지 너의 그 수고, 그 헌신 내가 기억하노라. 결코 헛되지 않게 하여 주리라. 반드시 심은 대로 거두게 하여 주리라. 할렐루야.